나는 고다연이다. 나는 소셜벤처 볼런컬처를 운영하는 대표다. 나는 꼬다 봉셰프로 표현할 수 있다. 나는 사회적 기업이 에티오피아 콩가라고 생각한다. 그 이유는 에티오피아 콩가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 원두인데요. 너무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커피이다 보니까 너무 과하면은 좀 거리를 둬야 될 것 같고 뭔가 너무 좋은데 좀 멀리 하고 싶은 <laughs> 그런 존재랄까요? 볼런컬처는 사회공헌 연계 플랫폼입니다. 저희는 사회적 가치를 공감하고 행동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. 내가 볼런컬처가 할 수 있는 일에서 한 걸음만 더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봉사와 나눔이라는 영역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